자, 오늘 이 아이들 열 개만 소개시켜 드릴게요. 또 나머지 아이들은 내일 또 소개시켜 드리는 걸로 하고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일 번서부터 번호로 나갑니다. 자세하게 사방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어요. 오늘 일 번 아이예요. 은사죠? 은사, 은사 남봉옥에 이렇게 금이 골고루 다 들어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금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들었다는 거죠. 아주 금 퀄리티가 좋아요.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오늘 소개하는 남봉옥 아이들은 무조건 어, 퀄리티 관계없이 무조건 삼만 원씩 보내드려요. 사이즈가 작지도 않고 그렇다고 아주 크지도 않아요. 자, 요런 아이들 국내 실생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건강합니다. 뿌리도 또 좋고 뿌리가 완전히 활착이 된 상태에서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주 금이 잘 들었어요. 일 번 삼만 원에 갑니다. 아, 요번 아이 이 번이죠. 아주 화려해요. 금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있어요. 그런 아이들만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금이 너무 멋지게 잘 들어있어요. 전체적으로 온몸 전체에 금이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이 번 삼만 원에 갑니다. 아, 금무늬가 참 좋아요. 요번 아이 삼 번입니다. 삼 번, 요 아이도 전체적으로 금이 잘 들어있어요. 삼 번입니다. 삼만 원에 갑니다. 뿌리가 완전히 자리 잡은 아이들이에요. 씨앗으로 국내에서 태어난 거고요. 한 번 심었다가 다시 두 번 분갈이를 한 상태에서 뿌리가 완전히 지금 활착이 되어 있어요. 자, 삼 번입니다. 삼만 원에 가요. 자, 요번 아이 사 번입니다. 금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아이들이죠. 약간 아, 프릴이 있어요. 날개에 프릴이 있습니다. 프릴이 있어서 더 멋지죠. 사 번 금이 아주 좋습니다. 화려하고 삼만 원에 갑니다. 금이 너무 좋아요. 삼만 원에 가는 사 번입니다. 이 아이들이 원래 삼만 원이 넘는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자꾸 좀 더 싼 거 없어요. 저 저렴한 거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가격을 낮췄어요. 그래서 오늘 모두 삼만 원에 보내는 아이들입니다. 가격이 사만 원짜리예요. 자, 모두 삼만 원씩에 보내는 아이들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주 퀄리티가 좋아요. 내년 봄에 이 아이들이 봄에 여름에 엄청나게 성장할 거예요. 지금은 겨울이라 성장을 멈추고 있죠. 요 모양 그대로, 요 색상 그대로 성장이 됩니다. 아주 건강하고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아이예요. 사 번입니다. 삼만 원에 가요. 오 번입니다. 약간 퀄리티가 달라 보이는 것 같지만 아주 이 아이 매력 있는 아이예요. 이런 남봉옥 금이라든지 이런 아이들은 자랄수록 자랄수록 커질수록 커질수록 아, 자기 본래의 본성이 더 확실하게 나옵니다. 이 아이 상당히 이 아이도 매력 있는 아이예요. 가만히 보시면 라인이 V자로 올라가 있어요. 사선으로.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 굉장히 좋은 특이한 아이예요. 오 번 삼만 원에 갑니다. 자, 이 아이 육 번입니다. 가만히 보시면 뭔가 다른 거 얼른 아시죠? 자, 육 번 아이 설명은 따로 안 할게요. 육 번 삼만 원에 갑니다. 아, 너무너무 좋은 아이네요. 육 번 삼만 원에 가요. 육 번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 퀄리티만 보세요. 금이 어떻게 들어있느냐. 전체적으로 금이 들어있어요. 겨울이라 물을 안 줘서 살짝 쪼글쪼글해 보이죠. 이게 정상이에요. 지금 물 줘서 통통한 아이들은 여름에 위험합니다. 이렇게 살짝 말린 것이 좋아요. 자, 이 아이 굉장히 퀄리티 좋아요. 칠 번 삼만 원에 갑니다. 아, 너무 금이 잘 들어있어요. 칠 번입니다. 일 번입니다. 뭐 두말할 필요 없죠. 전체적으로 금이 좋은 아이들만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남봉옥 금, 금이 이 정도는 돼야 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 아이 팔 번입니다. 삼만 원에 갑니다. 구 번입니다. 아, 감탄사 나오죠. 귀갑이죠. 귀갑에 금입니다. 무늬가 상당히 예쁘죠. 너무너무 멋집니다. 귀갑 금에 또 프리, 귀갑에 프릴입니다. 구 번이에요. 삼만 원에 갑니다. 삼만 원에 가는 아이. 요건 아이 십 번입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멋져요. 이 아이도 귀갑에 돌기도 있으면서 프릴입니다. 금이 아주 좋아요. 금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십 번 삼만 원에 갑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남봉옥 금에서 퀄리티 좋은 아이들, 국내 실생에서 퀄리티 좋은 아이들을 열 아이들만 보여드렸어요. 자, 이 아이들 번호로 찜, 번호로 주문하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착하게 보낼 때 전체를 한 번에 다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전체를 다 해도 열 개밖에 안 되고요. 다 해도 삼십만 원밖에 안 되네요. 열 개에. 자, 오늘 남봉옥 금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요 아이 궁금하시죠? 요 아이 아주 멋진 아이인데요. 처음 소개해드려요. 이 아이 굉장히 꽃이 예쁘죠? 미니종입니다. 미니종 국내 실생이에요. 수입이 아니고 오늘 다 국내 실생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국내 실생의 풀체리무스입니다. 풀체리무스 오늘 처음 소개시켜드립니다. 풀체리무스 국내 실생입니다. 헤르난데즈하고 비슷해 보이지만 헤르난데즈하고 틀린 아이예요. 헤르난데즈 여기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헤르난데즈는 이런 아이가 헤르난데즈. 자, 이 아이는 풀체리무스. 자, 구별을 하시라고 이렇게 같이 놓았습니다. 지금 현재는 풀체리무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풀체리무스 소형종이고요. 밑둥이 굉장히 굵게 가는 아이예요. 인삼뿌리 같이 실생입니다. 국내에서 오랫동안 자란 실생이에요. 이 아이 나이 한 팔 년 됐어요. 자, 아주 멋진 꽃을 귀엽게 펴줍니다. 풀체리무스 오만 오천 원에 갑니다. 아주, 음, 아주 아주 밑둥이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꽃이 봄에 펴주죠. 봄부터 여름까지 걸쳐서 꽃이 펴줍니다. 풀체리무스 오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요 아이들 팔 센티미터 화분에서 살고 있어요. 밑둥이 대단합니다. 나이가 꽤 먹었어요. 오만 오천 원에 갑니다. 풀체리 무스예요. 헤르난데지입니다. 방금 앞에서 보여드린 풀체리 무스같이 이 아이도 소형종인데요. 국내 실생아이고 나이가 꽤 먹었어요. 밑둥이 대단하죠. 이 아이는 더 큰 화분에 들어있어요. 아주 사이즈 좋고 굉장히 나이 먹은 아이입니다. 헤르난데지 꽃이 예쁘죠? 귀엽게 펴주고 아이들은 모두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살고 있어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살고 있는 헤르난데지예요.
꽤 나이가 많이 먹어서 목대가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흙 속에 푹 묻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목대 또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흙을 좀 파봤어요. 흙을 살짝 파봤더니 이렇게 목대가 굵어요. 모두 이 목대를 가진 아이들입니다. 한날 태어난 아이들이고 똑같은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살고 있고요. 자, 이 아이도 굉장히 목대가 굵어요. 아주 오래 묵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헤르난데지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들 오만 오천 원에 갑니다. 오만 오천 원에 가는 헤르난데지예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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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고 좋습니다. 헤르난데지입니다. 꽃이 필 아이들도 있고요. 꽃이 진 아이도 있고 그래요. 요 아이 헤르난데지는 이렇게 가시가 또 예뻐요. 가시가 꽃핀 것 같은 모습으로 되어주는 아이가 이 헤르난데지입니다. 대품 사이즈, 헤르난데지에서는 대품 사이즈예요. 지금 이 아이 화분에서 뿌리가 완전히 활착돼 있어요. 태어나면서부터, 씨앗으로 태어나면서부터 두 번째 분갈이를 한 상태에서 지금 여기서 활착이 되어 있어요. 아, 완전히 뿌리 좋습니다. 오만 오천 원에 갑니다. 헤르난데지입니다. 옵시스 몬스타 초대품에 아주 정말로 몬스타인 아이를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런 아이 구경하기 힘들어요. 아주 대단합니다. 기가 막혀요. 더 중요한 것은 이 아이는 금입니다. 에키놉시스 몬스터에서 금이에요. 금. 금 발현이 지금 많이 여러 군데서 금 발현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요, 몸통이 대단합니다. 하, 정말 멋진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기가 막힌 몬스터예요. 몬스터의 정말 이름이, 몬스터라는 이름에 정말 걸맞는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지금 이런 아이들 모두 금입니다. 금 발현이 되고 있네요. 에키놉시스 몬스터, 하, 기가 막힙니다. 초대품 사이즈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다음에는 이 아이를 제가 예쁜, 어, 화분에다가 앉힐 건데요. 지금 계절이, 에, 하니까 제가 뽑질 않았어요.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당분간은 분갈이 안 할 거예요. 자, 아무리 뭐라 해도 계절은 계절이거든요. 저한테 물건 사시는 분들 저 될 수 있으면 그냥 두었다가 봄에 분갈이 하라고 말씀을 드리죠. 자, 요런 아이들 대단히 멋진 아, 기가 막힌 몬스타를 보여드렸습니다. 아, 가슴이 가슴이 벅차옵니다. 정말 가슴이 벅차요. 요런 자리는 거기서 또 애기가 또 나옵니다. 터진 거예요. 이 아이는 터지면서 애기가 나옵니다. 요렇게 살짝 터지는 듯 하면서 애기가 또 나와줘요. 요렇게 보시면 야, 살짝 터지는 듯 하면서 애기가 나와주는데요. 이 아이가 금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금입니다. 에키놉시스 몬스타 초대품 금입니다. 자, 저희 농장의 마스코트로 써도 돼요. 자, 대단한, 여기 다 금 발현되는 겁니다. 여기도 금이고 여기도 금이고 아주 금이 천지예요. 금입니다. 지금 어, 불빛 아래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 아이가 색깔이 다 발현이 제대로 안 돼요. 근데 오늘 제가 이 아이를 보여드릴까 하다가 그래도 보여드리지 하고 오늘 보여드립니다. 너무 멋진 아이. 여러분들 눈 버리지 않을 정도로만 감상하세요. 자, 기가 막힙니다. 이것이 에키놉시스 몬스타의 극치입니다. 자, 금이 많이 발현이 돼서 더 가치가 좋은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금 발현됐다 하면 대단한 거죠. 자, 사이즈도 꽤 좋아요. 어디? 자, 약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네요. 직경 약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 높이, 높이 약 이십 센티미터 되네요. 이십 센티미터에서 조금 빠지네요. 높이는. 자, 굉장한 아이를 구경시켜 드렸습니다. 아주 예쁜 아이예요. 제가 어제도 이 아이 소개시켜 드렸어요. 인기 최상입니다. 백조호관이에요. 백조호관 가격이 또 착하게 보내다 보니까 아주 인기 최상이에요. 모양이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인데요. 꽃이 피면 향기가 굉장히 좋죠. 사만 원에 보냅니다. 백조관입니다. 아주 귀엽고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 잎도 예쁘고 몸통도 예쁘고 꽃이 피어주면 꽃도 참 예뻐요. 몸통은 항상 이렇게 빨간 앵두 색깔로 있어줘요. 그리고 이렇게 이파리가 꼬불꼬불꼬불 아주 멋집니다.
이 아이 해만도스 크리스퍼스예요. 해만도스 크리스퍼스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삼, 아, 칠만 원에 보내드려요. 칠만 원 보내드리는 해만도스 크리스퍼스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 구근이 점점 점점 더 커져요. 지금도 많이 큰 상태인데 미니종이거든요. 지금도 많이 큰 상태인데요. 어, 구근으로 커지는 아이입니다. 해만도스 크리스퍼스 칠만 원에 갑니다. 아주 예뻐요. 칼라도 좋고, 그리고 잎, 여기 꼬불꼬불한 잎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이 쳐져 있어요. 그래서 또 예쁘고 꽃이 피면 또 상당히 예쁩니다. 해만도스 크리스퍼스예요. 칠만 원 갑니다. 틸레코든 오쿨탄스입니다. 오쿨탄스, 오쿨탄스라고 해요. 아주 모양이 잘생겼습니다. 소형종 아이인데 많이 커요. 소형종 아이인데 많이 커요. 지금 현재 이 아이가 칠 센티미터 화분에서 살고 있는데요. 원래 소형종이에요. 근데 아주 귀엽고 예쁜 아이입니다. 수형도 참 좋아요. 밑둥이 아주 튼실하고 수형이 좋아요. 칠만 원에 갑니다. 오쿨탄스예요. 오쿨탄스 칠만 원 가는 아이예요. 아, 너무 예쁩니다. 꽃도 또 예쁘게 피어줄 거예요. 멋진 수형을 자랑합니다. 암보봄벤시스예요. 이 아이의 꽃이 이렇게 잔잔한 꽃이 예쁘게 펴줍니다. 암보봄벤시스의 꽃이에요. 이 아이 아주 멋진 아이고요. 야생에서 그대로 들어왔었던 아이예요. 암보봄벤시스 상당히 대품 사이즈고 아주 멋집니다. 암보봄벤시스 현의 스타일로 아주 멋져요. 구근이 커요. 구근이 튼실하고 크면서 현의 스타일로 아주 수형이 굉장히 멋집니다. 암보봄벤시스 삼십만 원에 갑니다. 꽃은 지금서부터 피면은 가을까지 펴요. 내년, 내년 가을까지 펴요. 그래서 잠시 쉬었다가 또 핍니다. 자, 꽃은 이렇게 잔잔한, 어, 노랑비색의 옅은 노랑색의 꽃이 펴줍니다. 암보봄벤시스예요. 삼십만 원입니다. 대품 사이즈예요. 암보봄벤시스 대품 사이즈 보여드렸습니다. 약 이십팔 센티미터 나와요. 품으로는. 자, 여기는 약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오 센티미터, 오, 오 센티미터에서 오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키도 요 정도 돼요. 자, 암보봄벤시스였어요. 아주 멋진 아이를 오늘 보여드립니다. 굉장히 건강하고 스타일이 아주 좋아요.
방금 보신 것과 같은 똑같은 아이예요. 자, 요 아이 암보봄벤시스 아주 좋습니다. 요 아이 칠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암보봄벤시스예요. 칠만 원 가는 암보봄벤시스 멋진 꽃이 또 펴주죠. 꽃이 방금 보신 것과 같이 크지 않으면서 잔잔한 아주 조신한 그런 모습으로 펴줍니다. 얌전한 꽃이 펴주죠. 암보봄벤시스였습니다. 아, 이 아이를 소개시켜 드린다고 하고 깜빡했네요. 모두 꽃필 준비도를 또 하고 있고요. 아주 색상이 예뻐요. 이 아이는 항상 요런 색깔로 유지해줘요. 붉은색, 녹색, 약간 노르스름한 색 세 가지 색으로 나와줘요. 그래서 이름이 삼색선인장입니다. 요 아이 만원에 보내드릴게요. 만원에 보내드리는 삼색선인장입니다. 귀엽고 예쁘고 화사하고 아주 좋습니다. 삼색선인장 만원에 가요. 색상이 아주 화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금비선인장의 아이 몇 아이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드 결제도 되죠? 자, 내일 또 만나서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을 같이 하기로 하고 오늘 요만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봬요.